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오 장. 일어나는 모든 일은 특정 섹터에 있는 시나리오에 따라 일어난다. 영혼이 그 섹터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 섹터의 사건들은 당신의 영혼과 마음이 실제의 삶에서 쌓아온 기대와 두려움과 생각에 따라 전개되기 시작한다. 기대와 두려움은 즉시 현실화된다. 예를 들어 당신이 말썽을 피울 소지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등장하면 말썽에 휘말리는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 뭔가가 당신을 뒤따라오고 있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얼핏 스쳐가기만 해도 꿈속에서는 당장 괴물이 당신을 쫓아오기 시작할 것이다. 이것은 가능태가 마음속을 스쳐갈 때마다 영혼이 즉시 그에 동조하기 때문이다. 영혼은 당신의 생각과 기대에 어울리는 가능태 시나리오를 선택한다. 가능태 공간 속에서 영혼은 생각과 기대가 뇌리를 스침과 동시에 움직인다. 사실 생각과 기대야말로 영화 필름이 돌아가게 하는 구동력이다. 뇌의 작용을 멈출 수 있다면 보이는 심상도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릴 것이다. 하지만 생각은 머릿속에서 쉬지 않고 끊임없이 돌아간다. 꿈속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평소의 생각과 모순될 수도 있다. 이것은 꿈속에서는 마음의 통제력이 약해지기 때문이다. 꿈속에서는 온갖 희한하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 믿을 수 없는 장면들이 눈앞에 펼쳐지고 물리학의 법칙이 더 이상 작용하지 않는다. 자각몽에서도 기상천외한 일들이 일어난다. 결국 마음은 그것이 단지 판타지일 뿐이어서 터무니없는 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 이제 당신은 꿈속에선 왜 모든 것이 가능한지를 알게 되었다. 꿈이란 영혼이 가능태 공간 속을 여행하는 것이다. 가능태 공간 속에는 온갖 시나리오가 모두 있다. 자각몽 속에서 꿈의 시나리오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것이다. 시나리오 자체가 실제로 고쳐지는 건 아니다. 당신이 수시로 시나리오를 마음대로 골라잡는 것이다. 당신이 스토커와 역할을 뒤집기로 마음먹는 즉시 영혼은 역할이 바뀐 시나리오가 있는 섹터로 옮겨간다. 일어나는 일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마음은 욕망을, 예컨대 날고 싶다는 욕망을 만들어내기 시작할 것이다. 이 생각이 마음속을 스치면 그것은 영혼의 의도로 바뀐다. 의도는 꿈꾸는 사람으로 하여금 해당 시나리오가 있는 섹터로 옮겨가게 하는 힘이다. 영혼이 가능태 공간 속을 여행할 때는 물질의 불활성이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는다. 꿈의 유연한 성질은 바로 이 때문이어서 정반대의 시나리오도 즉시 실현된다. 그러면 실제 삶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기본적으론 같다. 유일한 차이는 시나리오가 현실로 나타나는 속도뿐이다. 현실 속의 사건도 꿈속의 사건과 동일한 법칙을 따라 일어난다. 하지만 그것은 번개처럼 빨리 일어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가능태가 물질 차원에 실현되는 데는 불활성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이 점에서는 인생도 하나의 꿈이라는 주장은 옳지 않다. 하지만 동시에 그 주장은 논리적 타당성을 지니고 있다.
생각이 삶의 사건들을 형성시키는 이치, 이것은 이미 설명했다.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것을 당신은 조만간 얻게 될 것이다. 생각은 어떤 특정한 인생 트랙의 주파수로 방사되고 있는 에너지다. 현실에서는 다양한 물질적 요인들로 인해 이 인생 트랙으로 옮겨가는 것이 지체된다. 현실화되지 않은 섹터를 물에 비유하자면 현실화된 가능태 공간의 섹터는 타르처럼 끈적끈적하다. 잠재된 가능태가 물질적으로 현실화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그러나 꿈속에서는 불활성이라는 장애물이 없으므로 섹터를 옮겨 다니는 것이 즉석에서 실현된다. 이쯤이면 당신도 내가 왜 꿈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는지 알았을 것이다. 자기 운명의 주인이 되려면 생각이 우리를 한 섹터로부터 다른 섹터로 데려다 놓는 이치와 욕망이 반드시 실현되지 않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의문을 파헤치기 위해 자각몽을 반드시 공부해야 하는 건 아니다. 우리의 목표는 깨어있는 상태에서 시나리오를 골라 잡을 수 있는 능력이다. 꿈속에서 깨어있기보다는 현실 속에서 깨어있기를 터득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게다가 이미 말했듯이 자각몽 훈련에는 약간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자각몽을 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위험이 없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아마도 그들은 자신이 면도날 위를 걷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일 게다.
자각몽으로부터 반드시 돌아올 수 있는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영혼이 현실화되지 않은 섹터를 날아다니고 있을 때는 아무런 위험이 없다. 하지만 만일 현실화된 섹터에 우연히 들어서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리라 생각하는가? 한 가지 가설은 당신이 그 섹터에서 물질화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판타지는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가 없다는 생각에 젖어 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가정에는 함정이 있다. 만약에 판타지도 현실이라면 어쩌겠는가? 아실지 모르지만 꿈의 기술을 완전히 터득한 고대의 마법사들은 의도적으로 다른 세계에 가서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들의 육신 역시 이 세계로부터 사라져 버렸다. 그 고대의 마법사들은 자신이 하는 짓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었거나 아니면 너무 무모했다. 오늘날에도 해마다 수만 명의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그들은 그저 없어진다. 외계인이 납치해 간다는 주장도 있다. 더 이상은 나도 확실히 설명할 순 없지만 그들은 꿈에서 돌아오지 않은 것일 가능성이 있다. 사실 영혼은 무의식 상태에서도 현실화된 다른 섹터로 날아갈 수가 있다. 그런 면에서는 자각몽은 더욱더 위험하다. 마음이 경계심을 잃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영혼이 돌아올 수 있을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육신을 남겨두고 갈 수도 있다. 그럴 경우 사람들은 당신이 그저 잠자는 중에 죽었다고 할 것이다. 여러분을 겁주려고 이러는 것이 아니다. 다만 꿈은 환영이 아니라는 점만 명심하도록 하라.
자각몽을 꿀 때 이리저리 돌아다녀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다. 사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으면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아니면 그저 다른 세계를 이리저리 날아다니면서 탐사할 수도 있다. 현실화되지 않은 가상의 섹터를 날아다니는 한은 모든 것이 허용된다. 위험한 것은 이것이다. 당신의 영혼이 이미 현실화되어 있는 섹터에 발을 들여놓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다는 것이다. 마음은 가상의 현실이 물질 현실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금방 알아차리지도 못할 것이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이 세계가 우주 속의 유일한 세계라고 생각하는 무지에는 빠지지 말라. 가능태 공간은 무한하고 물론 거기에는 온갖 다양한 생명체가 살고 있는 현실화되어 있는 섹터가 얼마든지 있다.